사이다 무비툰.
불륜범 아내에게 특별한 방법으로 복수를 날린 에피소드. 그때 나와 아내는 둘이었고 아이는 없었다. 하지만 아이를 가질 계획은 있었고 아내는 아이가 태어나도 부담 덜 가는 일을 하겠다면서 결혼식장에서 웨딩드레스 관련 일 아르바이트를 했다. 어느 날 나는 회사에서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서 조퇴를 하고 집으로 갔는데 베란다 커튼이 꽉 닫혀있는 게 보였다. 평소 같으면 낮엔 활짝 열어놓는데 이상하다 하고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자 현관에 못 보던 가죽 구두가 있었다. 나는 그렇게 생긴 가죽 구두를 신어본 적도 없었고 아픈 와중에도 불길한 예감이 스치면서 조용히 발소리를 죽이고 거실이 아닌 이 층 침실 쪽으로 향했다. 그러자 살짝 열려있던 침실문 틈새로 아내와 외간 남자가 벌이는 행각이 무보정으로 노출됐다. 머리가 핑 돌았지만 핸드폰을 손에 들고 증거 장면을 악착같이 포착했다. 그리고 다시 조용히 집에서 나왔다. 분노와 절망의 소용돌이 속에서 주체가 안 됐지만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서 감정을 다스렸다. 다음은 집 앞에서 몸을 숨긴 후 다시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다. 몸이 안 좋아서 조퇴하고 가는 길이라고 하자 아내는 급 당황하면서 횡설수설 말이 꼬이고 난리가 났고 알았다면서 전화를 끊었다. 잠시 후 집에서 불륜남이 튀어나오는 걸 보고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촬영에 성공했다. 다시 아내에게 전화해서 집에 가기 전에 병원에 먼저 들를 거라고 말했다. 바로 집에 가서 아내를 추궁하는 것도 방법이었지만 불륜남에 대해서 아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보류하고 그놈에 대한 정보를 모으기로 했다. 두 사람을 처단하는 건 그 다음 더욱 철저하고 집요하게 하리라 마음먹었다. 불륜남의 사진을 토대로 아내 주변 친구들에게 혹시 이 남자 아냐고 탐문을 시작했다. 이 방법으로 소득이 없으면 흥신소를 찾아갈 생각이었는데 첫 번째 연락한 지인에게서 바로 연락이 왔다. 불륜남은 아내가 일하는 결혼식장 동료였고 레스토랑 책임자라는 걸 알게 됐다. 그쪽도 가정이 있긴 마찬가지였는데 이렇게 되면 더블 불륜으로 사태가 더 심각했다. 불륜남의 직장이 파악됐으니 다음은 퇴근할 때 미행하면 집 알아내는 것도 식은 죽 먹기였고 일단 불륜남은 그 정도로 해두기로 했다. 다음은 불륜 행각을 더욱 감시하기 위해 즉시 소형 카메라를 구입, 집안 구석구석에 설치, 두 사람의 낯뜨거운 장면을 카메라에 저장했다. 솔직히 결과물을 확인할 때는 지옥이 따로 없었지만 두 연놈에게 모두 돌려주리라 이를 갈면서 지옥을 불사했다. 내가 이미 알고 있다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한 두 사람은 내 눈을 피해가며 끊임없이 만났고 불륜을 마음껏 즐겼다. 그 장면들이 모두 저장되는 것도 모르고 말이다.
만족할 만한 양의 데이터가 확보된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갔다. 평소엔 우리 부모님과 장인, 장모님이 만날 일이 거의 없었지만 아주 가끔 서로 안부 전화를 하다가 같이 식사 약속을 잡을 때가 있었다. 이번엔 그걸 이용하기로 했다. 지금까지는 주로 밖에서 만났지만 이번에는 양가 어른을 주말에 우리 집으로 모셔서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기로 했다. 미션 당일 아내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식사 준비에 열심이었다. 겉으로 보면 여전히 평범한 부부인데 한꺼풀만 벗기면 아내는 나를 속이고 파렴치한 행위를 하고 있다. 그걸 이미 다 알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믿기 어려웠다. 하지만 나는 그런 걸 다 알면서도 덮을 수 있을 만큼 보살이 아니었다. 저녁 일곱 시에 맞춰서 부모님들이 도착하셨고 아내는 부엌에서 더 바쁘게 준비에 들어갔다. 그때 나는 네 분에게 천천히 텔레비전이라도 보고 계시라고 넷플릭스를 트는 척하면서 아내의 불륜 장면 영상을 유출했다. 텔레비전을 보고 있던 어르신 네 분은 다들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셨다. 식탁으로 접시를 가져오던 아내는 화면을 보고 들고 있던 접시를 와장창 떨어뜨리고 말았고 엄청난 파열음이 집안에 울려 퍼졌다. 제일 먼저 정적을 깬 사람은 장인어른이었는데 아내를 향해 돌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말이라도 해봐! 라고 고함치셨고 아내는 겁에 질려서 벌벌 떨면서 그저 고개만 저었다. 이런 자리에서 자신의 불륜이 적나라하게 폭로되리라고는 짐작도 못했던 아내는 목소리도 내지 못했고 내가 대신 얘기를 시작했다. 모카 불륜 중이지? 이 집으로 남자 불러들여서. 아, 아, 아니야. 아닌 게 아닐 텐데. 내가 이렇게 힘들게 증거까지 확보했는데 사진도 있는데 볼래? 혹시 기억나? 내가 몸이 안 좋아서 집에 일찍 간다고 전화했던 날. 사실 전화하기 전에 집에 왔었어. 그때 네 불륜 장면을 목격했고 복수하려고 칼을 갈았지. 아내의 불륜 영상을 본 후 장인은 격노했고 장모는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옆에서 우리 부모님이 부축해드렸다. 아내 본인의 충격도 만만치 않아 보였지만 나는 계속 직진했다. 당연한 일이지만 난 너랑 즉시 이혼할 거고 위자료도 청구할 거야. 불륜남이 당신 직장 상사인 것도 다 알고 있고 그쪽에도 차차 연락할 거야. 그쪽도 책임지고 보상하는 게 당연하니까. 내가 이렇게 말하자 아내는 눈물바람을 일으키면서 매달렸다. 미안해. 잘못했어. 한 번만 나 다신 안 그럴게. 라고 빌었지만 이미 두 연놈에게 복수를 결심한 순간 아내와의 재결합은 없다고 굳게 마음먹고 시작한 일이었다. 다시 부부로 산다고 해도 나는 이번 일을 평생 잊을 수 없을 테니까.
그런 나를 지켜보고 있던 장인은 더 화가 나서 아내를 나한테서 떼어냈다.
주태 그만 부려. 이런 짓을 하고도 이혼당하는 건 싫으냐? 이혼당해도 싸지. 지금 잘못했다고 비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 그럴 거면 애초에 빌짓을 하지 말았어야지.
라고 호통치셨다. 구구절절 옳은 말씀. 아내는 자신의 불륜이 영원히 들통나지 않을 거라고 믿었었던 걸까? 하필 장소를 집으로 하다니 리스크 면에서 가장 위험한 곳 아닌가? 아내나 불륜남이나 한 군데가 모자란 게 틀림없다고 본다. 아내는 나랑 헤어지기 싫다, 자기를 버리지 말아달라 지치지도 않고 매달렸지만 결국 장인 장모님이 억지로 끌어내서 차에 태우고 집으로 데리고 가셨다. 나는 이혼할 때까지 아내 얼굴은 되도록 보고 싶지 않다고 두 분께 말씀드렸고 앞으로 처갓집에서 아내를 책임지겠다는 말씀을 하셨다. 장인 장모님은 아내 문제는 신경 쓰지 말라면서 정말 미안하게 됐다며 계속 나한테 사과하셨다. 다음은 불륜남 차례였는데 불륜남에 대한 복수 첫 단계는 변호사를 통해서 집으로 내용 증명을 보내는 걸로 시작했다. 불륜남의 주소를 조사해보니 처가살이를 하고 있는 처지였는데 집에는 부인과 부인의 부모님이 함께 동거하고 있었다. 이제 남은 건 두 사람의 직장, 아내와 불륜남의 상사를 만나서 증거물 영상을 보여드렸고 한 쌍의 남녀의 결혼식을 돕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고 말하자 아무 잘못 없는 상사가 나한테 송구하다면서 정중하게 사과했다. 나는 상사분들한테는 아무 잘못도 책임도 없고 사과받을 일도 없다고 말씀드렸다. 다만 이 문제에 대한 처벌은 상사분들께 맡기겠다는 말을 남기고 밖으로 나왔다. 그 후의 일은 마치 거대한 풍랑이 휩쓸고 지나간 것처럼 불륜남은 즉각 해고를 당하고 회사에서 밀려났다. 불륜남의 부인 집안은 사업을 꽤 크게 하는 모양이었는데 처가에서 동거를 하는 조건으로 이 세대 주택도 지어주고 남부럽지 않게 살고 있었던 것 같았다. 하지만 불륜이 발각된 후 순식간에 이혼남이 됐다. 물론 집에서도 쫓겨나다시피 달랑 몸만 나왔고 무엇보다 처가에서 자기들 귀한 딸한테 상처를 입히고 자기 체면에 금이 가게 했다며 극대노, 거액의 위자료를 청구받았다고 한다. 물론 나도 똑같이 위자료를 청구했다. 변호사와 같이 불륜남을 만나러 갔었는데 내가 이미 다 알고 있고 꽤 오랫동안 증거를 수집하면서 이날만 기다렸다고 하자 불륜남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는 게 보였다. 그때 자기 인생이 막다른 길에 놓이게 됐다는 걸 감지했을 것이다. 실제로도 끝장난 게 분명하고. 그 후 불륜남은 직장도 일, 갈 곳도 없고 열심히 일한다고 쳐도 나하고 자기 전부인한테 갚아야 할 위자료만 해도 평생 벌어도 갚을까 말까한 거액이란 말을 들었다. 앞으로 어떤 방법으로 그 큰 돈을 마련할지는 내 알 바 아니지만 살아있는 한 평생에 걸쳐 위자료를 갚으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한편 나와 아내와의 이혼도 결론이 지어졌다. 끝까지 헤어지기 싫다고 버티는 아내를 보다 못한 장인이 따귀를 올리며 종지부를 지었다. 장인은 두 번 다시 이런 한심한 짓을 못하게 만들겠다며 산골 깊은 곳에 여자들만 모여있는 감옥도 아닌 곳이 감옥 같은 공장에 집어넣고 위자료를 다 갚을 때까지는 여기서 한 발자국도 못 나오게 할 거라고 하셨다. 나한테 갚을 위자료에 불륜남 전처한테 청구받은 거액의 위자료까지 양쪽 위자료를 다 갚을 때까지는 절대 산에서 못 내려올 거라고도 하셨다. 전처도 그렇고 불륜남도 그렇고 이게 다 자업자득의 결과란 것이다. 내가 바랬던 건 그저 평범하고 소박한 행복이었다. 그런 나한테 돌아온 게 아내의 불륜이라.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날 거란 상상은 해본 적이 없었다. 이제 결혼이란 단어만 들어도 경기가 일어날 지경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